김정철 최고위원입니다. 아까 이준석 당대표께서 말씀하셨던 내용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화영 부지사의 연어 술파티 위증 사건에서 검사들이 집단 항의 퇴정을 한 사건에 대해서 법관과 사법부의 독립과 존중은 사법 분립과 민주주의 헌정 질서의 토대이자 매우 중요한 가치라면서 법관에 대한 모독이 사법 질서와 헌정에 대한 부정행위이기 때문에 공직자인 검사들이 집단 퇴정과 같은 법정 질서를 해친 행위에 대한 엄정한 감찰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왜 사법부의 독립과 존중은 이재명 대통령이 관련된 대장동, 대북 송금 사건들에서만 이루어져야 됩니까? 대장동과 대북 송금 사건의 핵심 변호인들이 법제처, 금융감독원, 국가정보원, 대통령실, 외교라인까지 줄줄이 국가 권력의 핵심 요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법치를 세워야 될 자리에 바로 그 피고인을 변호하던 사람들이 배치되는 기이한 구조입니다. 법제처장은 연수원 동료이자 대장동 백현동 변호인이었고 금감원장은 대북송금 사건의 변호인이었으며 국정원, 대통령실, 민정, 법무, 외교, 기강라인까지 전부 이재명 변호인단 출신입니다. 재판은 대통령 불소추 특권을 적용한다고 하면서 일부 전부 멈춰 있고 그 재판을 맡았던 변호인들은 전부 권력의 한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지금도 이재명의 변호인입니다. 2022년 당시 이재명 대표의 측근인 정진상, 김용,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특별 면회를 통해서 대장동 대북 송금 사건의 공범들에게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 말했던 정성호 당시 의원은 법무부 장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변호인 중에 한 명이었던 조상호 변호사는 법무부의 정책보좌관이 되어 대장동의 항소 포기가 잘된 것이라고 변호하는 기이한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법원의 인사까지 관여해서 법원 행정처까지 폐지한다고 합니다. 대통령님, 대한민국에는 본인의 대장동 사건밖에 없습니까? 법관과 사법부의 독립과 존중, 사법 분립과 민주주의 헌정 질서의 토대를 제발 국민들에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